현근아, 현근아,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아빠.
어, 이거 건들지 말고. 사랑해요. 엄마 거잖아, 이거. 사랑해요. 자꾸 다른 올리냐? 사랑해요. 아빠 뽀뽀.
아빠.
아, 사랑해요 해줘. 아빠 사랑해 해줘야지. 뽀뽀도 안 해주지, 사랑해요도 안 해주지. 치사한 너. 또 숨어 또. 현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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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현근아. 까꿍. 블라가, 블라가.
까꿍. 까꿍.
까꿍.
까꿍.
어, 까꿍.
까꿍.
어, 까꿍.
까꿍.
사랑해요. 까꿍. <laughs> 현근아, 사랑해요.
까대요.
까꿍.
까꿍.
엄마 사랑해요.
마미.
사랑해요.
마미.
마미 사랑해요. 할아버지 사랑해요. 할머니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요. 다 해봐. 뭐야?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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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사랑해요, 아들. 사랑해요, 해봐. 아빠 사랑해요, 해봐.
마미.
다음에, <laughs> 다음에.